이 뉴스는 아까 제가 올리려고 하다가 아주경제 김태현 기자의, 김태현 특파원이 하노이 나와 있군요. 올리려고 하다가 제가 이 하노이가 사실상으로는 내일부터 더욱더 센 봉쇄를 시작합니다. 완화한다고 말만 그러지, 어, 오히려 더 기간도 십오 일 연장해서 이십일 일까지, 구월 이십일 일까지 하고 또 실질적으로는 봉쇄가 더 강화가 돼요. 그래서 제가 이 깜빵 생활을 더하게 생겼습니다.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. 그래서 제가 성질이 나갖고서는 아유 이걸 안 올리려고 하다가, 어, 왜냐면 이게 굉장히 베트남에 대해서 좋게 써놓은 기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 올리려고 하다가 그래도 마음을 돌려서 그래도 기록이니까 남겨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올립니다. 네, 내용을 보면은 그 이 베트남과 미국의 밀월 관계를 새로운 그 전략적 동반 관계라고 칭해지는 밀월 관계를 강화한다는 내용이에요. 미국의 그 씨디씨 사무소가 전 세계 지사가 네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베트남 하노이가 되는 거고요. 네, 뭐 굉장히 좋은 내용이죠. 베트남에게 엄청 좋은 그, 아, 내용이라서 뭐 이거를 갖다가 아유 뭐 이거를 네 제가 아, 참 올리긴 올려야죠. 어떡하겠습니까? 네. 예. 아, 전 미 합중국 베트남 대사인 빰꽝민 빈, 아, 대사가 이걸 해석하기를 어, 획기적인 사건이다. 전통적으로 미국 정권의 첫 아시아 방문은 사실은 우방국인 한국이나 일본이었는데 이번에는 싱가포르와 베트남, 베트남을 원-, 먼저 왔다는 거죠. 베트남, 싱가포르를 택했다. 이거 뭐 기대 이상의 선물 보따리를 풀었죠. 여기다가 씨디씨 사무소 지사를 전 세계 네 개밖에 없는 그런 지사를 열고, 그 다음에 백신 추가 지원, 백신 지원금, 미국 뭐 하여튼 간에 네. 파이자 백신 오백만 개, 모더나 백신 백만 개를 추가로 제공했죠. 추가로 전해준 것 외에도. 네, 뭐 이러니까 베트남 잘 나가는데 이게 왜 근데 이거 이렇게 잘 나가는 와중에 하노이를 그냥, 어, 틀어막는 걸 너무 심하게 틀어막네요. 이번 이십일 일까지 틀어막는데 이십일 일 날이 추석이라고 그러죠? 아까 저기 우리 시청자분 말씀 올려주신 걸 보니까 추석이더라고요. 그때까지 더 틀어막으려고 하는 건가요? 네, 하여간에, 어, 매우 힘든 하노이 생활입니다. 하노이 닥터입니다.